이거 스파이더맨 어울리겠는데 이거? 싫어. 어울린다.
싫대, 나도.
여기 봐봐, 스파이더.
싫대, 나도.
뭐가?
<laughs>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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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주하 싫대, 마음에 안 든대.
와, 아디다스 신발.
가격이 비싸.
하하.
민아?
민하야.
<laughs> 동생이랑 같이 온 거야?
응. 엄청 귀엽겠다 이거.
그래.
이거 민하 신으면 엄청 귀엽겠다.
주하 그거 신으면 될 것 같은데 이거 큰 사이즈 있나? 주하 이거 이쁘대는데 물어봐봐. 주하 220. 주하 220.
220.
아, 애기 거래.
이거 멋있다.
이것도 없어요?
그거 물어봐봐. 사이즈 있나?
나도 사이즈 있어요?
이거
20cm?
220.
220이야?
220cm 있어요?
그거 물어봐. 너는 230.
230.
아, 얘 200이야, 200. 220이 아니고.
이거 30 없어요. 저희 키즈 매장이요.
아, 다는 위로 올라가야 돼.
뭐?
여기는 다 230이 없대.
우와, 이거 여자들이 신는 아빠! 엄마 솜사탕 사줘.
이따 갈 때.
이따 지금 사람들 많아서 여기서 못 먹어, 주하야. 집에 갈게.
차에서 먹으면 되지.
차에서 먹어야 돼.
엄마 그러면 이따가 아이스크림 사줘. 예.
우와, 스파이더맨도 예쁘네.
이거 이쁘네.
슈 이거 두 개 예쁘네. 이거 스파이더맨 어울리겠는데 이거? 싫어.
싫대, 나도.
여기 봐봐, 스파이더.
싫대, 나도.
뭐가?
<laughs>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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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주하 싫대, 마음에 안 든대.
와, 아디다스 신발.
가격이 비싸.
저게 좋아, 저거 까만 거, 저거. 저거 4, 5 돼 있는 거 저거.
이거 너 무거워서 못 신어, 다하야. 아, 안 무겁네? 되게 가볍다.
230 있나 한번 물어봐요.
230 있나 물어봐.
이거 230 있어요?
30이요? 사이즈만 잠깐만 한번 봐드릴게요. 네. 이거 한번 신어볼게요. 이쪽 발이요?
요즘 나 아침에
아, 이거 끈인데, 다하가. 끈은 불편한데 네가 묶으려면.
그렇죠. 끈은 뭐 이렇게 신으셔도 되고 아니면 뭐
괜찮아.
신발은 이쁘다.
이렇게 올려 신으셔도 상관은 없으시고, 올려 신을 거면 끈은 다 여기다 채워주셔야 되니까.
네, 이쁜.
끝나는 거.
일어나서 걸어봐.
이거 검정 색깔 좋아.
검정색 있긴 있어요?
이거 검정색 사이즈 있을 거예요.
일어나서 왔다 갔다 해봐.
일단 사이즈만 봐드리려고 이거 쓰죠.
돌. 이쁘네, 이쁘긴.
뭔데? 안 불편해.
괜찮아? 그럼 이거 검정색으로 양쪽 다 신어볼게요. 검정색 양쪽 신어봐, 양쪽.
이것도 한번 신어볼게요. 이거 하면 되겠다.
좋은데?
안 불편해? 그럼 이걸로 살까?
응.
이걸로 주세요. 일로 와봐. 한 번만 만져보고 엄마. 발가락 움직여봐봐. 이거야 발가락? 그래, 이걸로 사자. 이걸로 주세요.
네.
엄마 이걸로 신고 갈래.
그럼 끈을 매야지. 일로 와봐.
알아. 다 묶었네?
둘 다 됐어. 일어나봐.
한번 거울 봐봐야지. 우와,
어때?
멋있다.
되게 멋있어.
멋있지? 야, 무슨 전사 같다, 야.
엄마 근데 먹는데 어떻게, 왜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려?
그러게.
엄마!
끈이 많아. 형아 앉으래, 여기. 형아 앉으래, 미나가.
완전 편해.
완전 편해? 멋있네. 계산하고 오자. 솜사탕 2개 사줘야 되겠네, 둘 다 하나하나. 둘이 너무 이쁘게 앉아있네. 솜사탕 먹을 사람? 알았어. 솜사탕 하나씩 사줄게. 이쁘게 앉아있어.
엄마도 사줘.
형아도?
응.
알았어.
엄마, 엄마, 엄마,
끈 있는 거 주아가 혼자 못 매잖아. 그래서 형아랑 똑같은 건 안 돼.
엄마, 엄마.
응? 넣어봐. 여기 잡고 다 민어줘, 신겨줘봐. 엄마 핸드폰 들고 있어.
어때요?
발가락 움직여봐봐. 이거야, 발가락? 다하야, 너 전쟁 나가도 될 것 같아. 진짜 튼튼해 보인다, 야. 똑같은 거 신고 싶어가지고 주아가.
엄마 분노가 뭐야?
그치, 군인 아저씨들 신는 거. 근데 주아 엄마가 보기엔 이게 더 이뻐. 형아 거보다. 엄마는 이런 스타일이 더 좋아.
나도.
아, 그거 예쁘다.
이거 이쁜데? 되게 튼튼해 보이고. 이거 어때?
근데 이거 접을 수 없어?
접을 수 있는 거는 없어. 형아 건 어른 거잖아. 근데 형아 거는 그만 생각하기.
마음에 드는 거 없어. 이거 이제 밑에.
이거는 마음에 들어? 불 들어오는 거? 응.
엄마 이게 발이 거꾸로 됐어.
<laughs> 솜사탕 사줘야 되겠다. 이쁘게 앉아있으니까, 그치? 솜사탕 먹을 사람? <laughs>
저기 얘도 얘 블랙으로 얘도
저거 신어보자.
양말은 오늘 이거 신었다.
야, 스파이더맨이 더 이쁘다. 어머, 발, 땅에서 <laughs> 다리가 짧아서 안 따는구나. 이거 너무 큰 거 같아. 이거, 이 발가락이 이거야, 주아야?
응.
너 발가락 어딨어, 지금?
이거 여기 딱딱한 거.
이거 발가락이야?
응.
아, 신어봐.
크기 약간 커요.
크죠? 190 신어야 될 것 같은데?
190?
응. 이거 190 신어볼래? 아이언맨 신어볼래?
아이언맨.
아이언맨? 네.
그리고 그게 안 예쁘면 이걸로 살래.
음.
이거 약간 한 손톱 정도 남거든요?
이게 맞네. 하면 넘어져. 왔다 갔다 해봐. 편해, 안 편해?
편해.
그러면 디자인만 고르면 되겠다, 주아야. 그것도 이쁘다, 야. 그거랑 이거랑 봐봐. 어떤 게 더 이뻐요? 결정 못하겠어. 이거 두 개 다 보여줄까?
응.
이렇게 보여줄까?
응.
자, 너가 봤을 때 어떤 게 더 이뻐?
응, 너도.
어?
빛나. 응?
결정해야지, 이제. 자, 결정의 시간. 두구두구두구 어떤 거, 어떤 거.
아이언맨이 더 멋진 것 같아.
그래? 주아는?
엄마도?
엄만 둘 다 이뻐.
나도.
미나도 이거 멋있어.
응, 엄마도 이거 멋있어? 이걸로 살래.
이거 아이언맨으로 살 거야?
응, 북빛돈하고 호박고보다 더 좋은 거야, 이거.
알았어, 엄마. 이거 신고 갈까, 그러면?
아니.
또 아낄 거야?
아니, 묻는 거 싫어. 더러운 거.
아, 그럼 집에 가서 신을 거야?
응.
그래, 알았어. 그럼 벗어.
7708.
7708이요.
나도.
감사합니다. 이건 얼마야?
봉투에 넣어드릴게요.
네.
들어보고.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인사하고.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
스파이더맨 모자.
솜사탕 사러 가자. 아빠 솜사탕 사주래, 너네. 전화 왔다. 주아야, 솜사탕 여기서 뜯으면 안 돼. 차에 가서 먹는 거야.
응.
인기, 최고 인기 뭐야? 최고 인기 이 모양이 어딨지?
이거.
모자 이게 최고 인기래.
그래, 모자?
이거 3개 계산해 주세요.
응. 그래, 나 모자. 그러면.
애기도 모자.
나 그냥 별, 그러면.
아이고.
미나 어떤 거?
별이 더 예뻐. 응.
미나 그거 최고 인기 골랐다, 미나.
그러게.
미나야, 아직 뜯으면 안 돼. 차에 가서 먹는 거예요. 들고만 있어.
진짜 똑같은 거야.
아니, 그냥 모자잖아.